반갑습니다. 여러분, 청춘소리꾼 희재입니다. 여러분들 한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도 정년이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는데, 자, 드디어 여러분들 올게 왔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언젠가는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드디어 지난주 회차에서 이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다뤄지더라고요. 바로 여러분들 득음입니다. <laughs> 자, 이 드라마에서의 득음 얘기를 굉장히 묵직하게 다뤘죠. 이 정년이의 최대의 갈등 상황이 아무래도 이 득음으로 표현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 정년이 드라마에서 득음을 다룰 때 많이 썼던 말, 목이 꺾인다, 목이 부러진다, 목이 뒤집힌다 이런 얘기부터 시작을 해서 산에 들어가서 피토할 때까지 수련을 한다 이런 얘기, 수많은 득음에 대한 정년이 드라마에서의 레이어가 있었는데요. 오늘 그 레이어를 차근차근 제가 하나씩 풀면서 이 또 소리꾼인 제가 24년간 소리를 하면서 득음을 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겪어왔고 또 거기에서 중요한 개념이 뭐인지 그걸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거기서 쓰였던 말이 소리가 꺾인다, 목이 꺾인다, 목이 부러진다, 혹은 목이 뒤집힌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성대는 여러분들 악기처럼 깨지거나 상하게 되면은 새 악기로 바꾸면 되는데 이 목소리의 경우는 하나만 가지고 평생 죽을 때까지 노래를 하고 소리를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수련의 과정에서 너무 몸을 혹사 그 이상으로 계속 밀어붙이면요, 이 목이 버티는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을 넘어서면은요, 나중에는 목을 원만하게 쓸 수 없게 되거나 혹은 내가 원하는 목소리를 더 이상 내지 못하게 전처럼 자유롭게 목소리를 구사하는 게 어렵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기도 하거든요. 이거는요, 이 소리 분야에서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성악가 조수미 있죠. 이 조수미 성악가도 워낙에 높은 소리를 굉장히 잘 내는 성악가로 유명한데, 그러다 보니까 성악 노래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아리아 중에 하나인 밤의 여왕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그거를 굉장히 잘 부르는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성악가로 꼽히곤 했는데, 밤의 여왕을 잘 부르니까 여러 군데에서 불러달라는 섭외가 많이 올 거잖아요. 조수미가 한참 그 노래를 열심히 부르고 있을 때 유명한 마에스트로가 수미, 너 그렇게 밤의 여왕 많이 부르지 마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거든요. 그게 높은 음을 내는 거를 너무 많이 부르다 보면은 나중에는 목이 꺾여버리는 현상을 마찬가지로 이 성악의 영역에서도 겪기 때문에 얘기를 했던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목은 생명이고 또 근육이기 때문에 내가 처리해낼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악기처럼 하루 종일 연습하거나 10시간 연습, 15시간 연습하고 이럴 수가 없는 것이 살아있는 생명을 되게 소중하게 다루고 정해져 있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얼마나 잘 분배해서 적당히 수련을 시킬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 목이 부러지지 않게, 내 목이 꺾이지 않게 수련을 굉장히 잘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부분은 산에 가서 수련하는 정년이의 모습을 보여줬죠. 제가 그 드라마의 영상을 보면서 아, 진짜 일반 대중이 판소리꾼이 득음을 하기 위한 수많은 노력에 대한 이미지들이 아주 전부 다 <laughs> 짬뽕이 되어가지고 적절하게 그 드라마의 절정감을 이룰 때 그걸 되게 잘 보여줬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과정에서 약간의 과장된 모습도 좀 있다고 봤어요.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들 판소리꾼이 득음을 하기 위해서 산에 가서 수련을 하는 모습은 맞아요. 저도 10대 시절에 정말 선생님 따라서 산속에 들어가서 계곡물에 이제 발을 담그고 넓적한 바위 위에서 막 소리를 열심히 수련했던 그 역사가 있습니다. 산에 들어가서 공부한다는 거를 산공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수련을 하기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과정에서 정년이가 그거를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단시간에 그걸 막 수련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러분들 이 득음이라는 건요, 단시간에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김치가 맛을 얻기 위해서는 양념을 적절하게 잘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숙성의 시간을 얼마나 잘 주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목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적절한 수련의 과정에서 이 시간이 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 목소리가 익어가는데 충분한 숙성이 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기간을 가지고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 정년이의 경우 너무나 단시간 안에 목소리를 얻겠다고 너무 혹독하게 막 강력하게 훈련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몸이 그걸 버티지 못하고 수련을 너무 고도하게 하면요, 온몸이 아픈 데가 없게 되거든요. 전신이 진짜 삭신이 쑤신다고 하죠. 골반, 무릎, 배, 허리, 머리도 몸이 발열 증상도 일어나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이제 정년이가 그대로 보여주긴 했었는데 거기서 저는 좀 과장이라고 보여줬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냐면요, 정년이가 막 피토하죠. <laughs> 이 피토하는 과정이 그 모습을 보여준 게 저는 약간 과장이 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피를 보기는 합니다. 이 각혈의 과정을 겪기도 하거든요. 저도 이제 과도하게 훈련을 엄청나게 많이 했을 때 기침을 하다 보면은 휴지에 피가 이렇게 묻어나오는 이런 과정을 겪기는 했는데요. 이 정년이가 <laughs> 피를 토하는 이 과정을 보여줬던 거는 거의 뭐 폐렴 혹은 그 이상의 죽을 병에 걸린 게 아닌가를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laughs> 그 정도는 거의 생명을 위협하는 병에 걸릴 정도의 피를 토하는 그 모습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 피를 왜 토하게 되는지, 왜 이 각혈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판소리꾼이 수련하는 이 과정에서 생기는 결절 때문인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자세하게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하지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피를 볼 수는 있지만 그렇게 정년이가 드라마틱하게 장렬하게 피를 토하면서 이제 기절까지 하는 그런 모습은 굉장히 보기 드문 우리 소리꾼들 사이에서도 그 정도까지는 좀 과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부분은 여성 변성기입니다. 보통 이제 여자는 변성기가 안 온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여자도 변성기가 옵니다. 이제 남자들처럼 뚜렷하게 목소리 변화가 안 들릴 뿐이지 여자들도 이렇게 변성기가 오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소녀에서 여인의 몸으로 바뀌어가면서 목소리의 변화도 생기는 건데 남성의 변성기만큼 뚜렷하게 안 들린다 뿐이지 여자도 그 과정을 겪는데 저도 역시 그 변성기의 과정을 겪었는데 그게 시기가 언제였냐면요. 고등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 지나면은 대학 입시를 치러야 되는 그 중요한 과정을 앞두고 저도 여성 변성기가 와가지고 너무 진짜 정말 크게 시련을 겪었었습니다. 그때 저도 목이 뒤집히는 것 같은 현상을 많이 느꼈거든요. 원하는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는요, 인정받는 대회에서 1등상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 엄청나게 많은 전국대회를 많이 나갔었거든요. 근데 나갔다 하면 목이 추풍낙엽처럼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목소리가 나오질 않아요. 고음이 나가서 삑사리가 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목이 그냥 마찰만 될 뿐이지 목소리가 안 나와요. 이게 억울하다 싶을 정도로 내가 수련한 양은 이만큼인데 무대에서 소리했다 하면 목이 나가버리니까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를 수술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그랬었는데 이 부분도 왜 그렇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게 생길 수밖에 없느냐, 왜 다른 보컬 장르에서는 이렇게까지 수련의 과정이 없는데 왜 판소리에서만 이런 수련의 과정이 필요하냐, 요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소리꾼들이 이렇게 혹독한 수련의 과정을 겪는 이유는요, 바로 성대 결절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성대 결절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가수들도 가수 인생에 큰 위기를 맞았다고 했을 때 원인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성대 결절 이야기 많이 하고요. 맑고 고운 목소리를 내야 되는 이 소프라노 같은 성악가분들도 결절이 생기면 치명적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이 결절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판소리는 결절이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창법 자체가 배로부터 강하게 밀어내가지고 성대를 마찰을 강력하게 시켜가지고 막 뿌리채 흔드는 강력한 창법을 쓰기 때문에요. 그런 거를 반복하다 보면요, 당연히 결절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이 결절이 생기면은 소리 인생이 끝나느냐가 아니라 소리꾼은 성대 결절이 시작하고 나서부터가 찐입니다. 결절은 오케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 결절을 어떻게 극복을 해서 최종적으로 내가 목소리를 얻어내느냐, 득음을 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소리꾼의 훈련 과정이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결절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만 더 들어보자면요, 결절이 왜 생기냐면요, 여러분들 새 구두 신었을 때 물집 잡히고 그런 경험 많으시죠? 그런 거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성대에서 목소리가 나오는 건요, 기본적으로 얇은 깃발같이 생긴 여린 근육들이 이렇게 마찰을 하면서 아 이렇게 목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굉장히 여리고 얇은 막 같은 근육인데 이게 마찰을 한다라는 게 관건이거든요. 이 쇠구두도 이렇게 막 신다 보면요, 뒤꿈치 근육에 가죽이 마찰이 되면서 빨갛게 되고 부어오르고 부어오르다 못해 계속 마찰하면은 물집이 생기죠. 이 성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대 근육도 마찰을 막 하면은요, 빨갛게 부어올라요. 두툼하게. 그런 게 이제 여러분들 노래방에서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요, 아 목이 나 쉬어버렸어, 나갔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상태가 지금 그때 성대가 부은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거기서 더 나아가가지고 계속 부르게 되잖아요. 붓다 못해 나중에는 물집이 생겨요. 이 성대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폴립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물집이 잡혔을 때 그때 이제 목을 쓰지 않고 편안히 잘 자고 쉬어주면요, 이 물집도 서서히 사라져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물집 그까이 거 나는 신경 안 쓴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거기서 계속 마찰을 마찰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물집이 터지고 고름이 생기고 피가 고이고 그러면서 과정을 멈추지 않고 계속 계속 하면은 우리 뒤꿈치에 굳은 살이 배기는 것처럼 성대에도 굳은 살이 배기죠. 그 굳은 살이 배기는 게 성대 결절입니다, 여러분. 이 결절이 생기면요, 성대 근육이 굉장히 얇은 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래서 유들유들하단 말이죠. 근데 결절이 생기면 기본적으로 성대 근육 자체가 띠해져요. 굉장히 두툼해지고 굳은 살까지 배겨가지고 유연하게 움직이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붙어줘야 되는데 굳은 살이 배기는 게 막 일정하게 붙지 않아요. 애중간하게 밑에 생기기도 하고 위에 생기기도 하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붙었을 때 말할 때도 원만하게 붙지도 않고 계속 굳은 살이 이 성대 움직이는데 방해를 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붙지 못하기 때문에 잘 새요. 그래서 결절이 생기면 첫째, 호흡이 짧아져요. 호흡이 딸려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탁성이 생겨요. 쉰 목소리가 나면서 원래 이전에 내 목소리랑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가수들도 나는 내 타고난 이 목소리가 대중들한테 각인이 되어 있는데 이 목소리를 잃어? 그러면은 치명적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거기서 오는 거고, 서양음악 성악, 여자 성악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가성을 써야 되는데 이 탁성이 나면은 끝납니다. 안 나와요. 맑은 소리가. 기본적으로 맑은 목소리를 내는 게 이 방해하는 게 이 결절로 인한 탁성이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아까 유들유들한 근육이 띠해진다고 했죠. 두꺼워지고 무거워지거든요. 그러면은 목이 유연하게 움직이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말했던 이 세 가지가 전부 노래를 원만하게 하는데 방해를 하는 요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치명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영역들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판소리는 성대 결절부터 <laughs> 시작한다 라고 얘기했죠. 판소리는 결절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는 소리 수련을 계속한다. 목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목을 가지고 득음을 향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이 결절을 뚫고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그 소리만의 특유의 목소리를. 근데 이제 사람마다 타고난 목소리들도 다르고 목 구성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득음을 이르기까지 모두 다 똑같은 과정을 겪는 게 아니에요. 마치 수학 공식처럼 이만큼 2시간 연습했어? 그러면 1시간 쉬고 이렇게 해봐 라면은 득음에 가까워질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정확히 공식화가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타고난 사람들의 목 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수련의 과정은 다 다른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고요. 이 정도도 다 달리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쯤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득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뜻 자체도 득자가 얻을 득자고 음이 소리음이거든요. 직역하면 소리를 얻는다. 그래서 득음이라는 것 자체는 소리꾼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경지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득음이라는 게 소리꾼의 이데아 같은 거다. 소리꾼의 이상향이 결국 이 득음인데, 이데아를 얘기한다든지 이상향을 얘기한다라는 건 결국엔 그 끝을 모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득음을 추상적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기의 예술가의 만족을 위해서 소리꾼의 스스로의 납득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그 수련의 과정을 겪는 거고, 무거워진 그 소리 성음을 뚫고서라도 내가 목소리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그 수련의 과정을 겪어야지만 결국에는 그 소리꾼으로서 이 완성된 소리가 한 소절만에 사람들을 호소하고 매료시키는 이런 힘을 가지는 게 결절을 뚫고 수련을 겪어서 만들어내는 것이 득음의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결절이요, 판소리 영역에서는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이 결절이요, 조개가 상처가 나면 진주가 생기잖아요. 저는 이 판소리에 있어서, 판소리 성음에 있어서 결절이 이 진주 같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판소리의 목 중에서 최고의 목이다 라고 일컬어지는 소리가 수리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수리성은요, 쉰 듯 하면서도 쉰 듯한 목소리를 뚫고 나오는 그 맑은 목소리를 주로 얘기를 하거든요. 이 수리성이라는 그 말 자체에 쉰 듯 하면서도 있죠. 이게 결국엔 결절이에요. 이 결절을 뚫고 나오는 그 맑은 목소리를 얘기하는 게 결국엔 수리성입니다. 그래서 내 타고난 목구성에 결절이 생기지만 그 결절을 이겨내가지고 더 아름답고 호소력 있는 목소리를 잘 만들어낸 소리가 수리성이고, 그것을 판소리에 있어서 최고로 치는 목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 결절이 진주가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 수리성을 얘기를 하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여러분들 드라마 정년이에서 천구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1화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년이가 소리하는 모습을 보고 너 소리 어디서 배웠니? 안 배웠다고 하니까 그런데 그런 천구성이 나온단 말이야? 하죠. 천구성이라는 게 하늘에서 타고난 목소리거든요. 타고나기를 높고 맑은 소리가 기본적으로 이 천구성을 얘기할 때 필수적인 요소예요. 그러면서도 약간 그 슬픈 듯한 성음이 끼어있는 그런 소리를 낼 때 천구성이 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천구성은 좀 타고나는 영역이기도 해서 천구성을 타고난 소리꾼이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명창 중에서도 이 천구성으로 유명한 명창이 쑥대머리로 어마어마한 앨범을 판매를 했던 역사가 있었던 임방울 명창. 임방울 명창이 천구성의 대표 명창 중에 하나고요. 또 제가 정년이 리뷰 첫 번째 영상 올릴 때 김소희 명창에 대해서 얘기한 적 있죠. 그 김소희 명창분도 대표적인 천구성을 타고난 명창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드라마에서 나왔던 성음이 애원성도 있었거든요. 이 애원성이라는 게 슬픈 성음이라는 거예요. 애원처창의 소리, 아련하면서도 슬픈 감정이 잘 묻어나 있는 소리, 그런 걸 애원성이라고 하는데, 천구성이면서도 애원성인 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강력하게 끌어잡고 호소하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 두 개가 잘 적절하게 섞인 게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년이 드라마에서 득음에 대한 부분을 자세하게 다루게 되면서 전반적으로 득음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 봤어요. 저도 지금껏 소리꾼의 길을 겪어오면서 결코 쉽지 않았다라는 거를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추풍낙엽처럼 나가 떨어지는 목소리 부여잡고 그럼에도 소리를 할 수 없는 그런 수많은 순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겨내야만이 가치 있는 목소리를 얻기 때문에 저 역시도 각혈의 과정을 겪기도 했고, 이제 정년이가 막 이렇게 피토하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런 혹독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다른 보컬에서는 느낄 수 없는 엄청난 호소력의 소리가 만들어진다는 건 너무나 유의미한 일이고, 우리 문화에 강한 호소력이 가진 어떤 보컬 장르에도 느껴지지 않는 강한 호소력의 보컬이 있다라는 것은 자랑스러워할 만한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거칠 것 없는 그런 소리라든지 야성미가 느껴지는 다듬어지지 않는 날것의 소리가 오히려 조금 더 생명 근원적인 것들을 건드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정제되고 예쁜 옥구슬 같은 소리는 듣기에 아름답긴 하지만 정말 생명 근원적인 부분들을 건드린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는 확실히 날것과 같은 그런 거친 소리, 야생성, 야수성 같은 그런 소리들이 우리의 강한 심장을 강타하는 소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판소리가 굉장히 호소력 있는 보컬이다라고 얘기하는 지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소리는요, 애원성도 말씀을 드렸고 천구성 얘기하고 수리성도 얘기했잖아요. 제가 물론 천구성에 타고난 소리꾼인 거는 듣는 여러분들이 아마 판단을 해주셔야 되겠죠. 수리성과 애원성음이 굉장히 잘 느껴지는 소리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해요. 정년이 드라마 1화에서 정년이가 갈까부다 라는 소리를 장터에서 남원산성 소리 이후로 들려줬었는데, 갈까부다 소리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서 오늘 콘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갈까부다 갈까부다 임 따라서 갈까부다. 바람도 소용없고 구름도 수여 넘는 수진이 날진이 해동 청포람에 다 수여넘는 동설령 고개라도 임 따러 갈까부다. 하나루 직녀성은 은하수가 막혔어도 일년 일도 버려 많은 우리님 계신 곳은 무슨 물이 막혔간디 이다 지도 못 보는 곳 이제라도 서죽어 삼월동풍 연자되어 임계신 처마 끝에 집을 짓고 눈일다가 밤중이면 임을 만나 만단 정회를 하여 볼까. 뒤년은 고향 듣고 야영이별이 되려는가. 어쩔 거나 어쩔 거나 아이고 이를 어쩔 거나 아무도 아무도 모르게 설리 운다.